바닷속 같은 데나 또는 광산 같은 데 또는 지하 작업자들에게 통신을 할 때 무선이 잘 안 터져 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수한 분야에서는 뭐 이게 우리가 뭐 종이컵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<laughs> 전기 줄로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서로 얘기를 할 수 있죠. 전화선 소리가 이제 음파가 그 줄을 타고 들어갑니다. 꼭 이런 방식이 아니더라도 아주 얇은 선 안에, 그렇죠. 이렇게 그 전기, 그러니까 음성을 갖다 전기선으로 바꿔주는 그런 방식도 괜찮고요. 뭐 직접 이렇게 가느다란 잘 끊어지지 않는 선을 통해서 잠수부가 이제 그 바닷속 들어가서 이렇게 작업을 한다. 그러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없어서 답답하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대화를 할 수 없어서 답답합니다. 그래서 유선 방식으로 해서 배에 딱 한 뭐 길이는 얼마든 늘리기 나름입니다. 몇백 미터도 상관없고요. 몇백 미터도 잘 끊어지지 않는다면 작업자하고 직접 통신을 할 수 있어서 사고 시에 구조할 수도 있고, 작업자가 그 즉시에서 올라와서 금방 보고하고 또 내려가고, 이거보다는 즉시 즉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뭐 작업자 한 사람당 하나의 줄씩 해도 되지만 그 하나의 줄로서 중간에 이제 이렇게 신호를 여러 개로 분할해 주는 그런 장치를 달아 놓으면은 동시에 여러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물속에서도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꼽으면 이렇게 즉시 그것이 안에서, 물론 방수 기능도 다 있어야 되고 그렇겠죠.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광산 같은 데 매몰하기 쉽거나 지하 작업자들에게도 이렇게 유선 방식으로 해서 마이크, 스피커도 괜찮지만은 유사시에 뭐 스피커 방식도 괜찮겠죠. 이렇게 갱도마다 몇 미터마다 이렇게 그 소화기, 그 뭐죠? 이렇게 저기 그 지하 거기 터널 같은 데서도 몇 미터마다 이렇게 그 뭐야 소화기 달아놓듯이 이렇게 스피커, 마이크 스피커를 해서 서로 간에 쌍방향 통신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방식도 괜찮다. 광산 같은데 몇 미터마다 이렇게 회사 규정을 따라서 20m마다 하나씩 이렇게 둔다든지 이렇게 하면 비상시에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살아있는 선에 대해서, 유선은 뭐 매몰된다 해서 쉽게 끊어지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 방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방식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
뭐 지하 작업자, 지하에 뭐 여기 보통 뭐 공간 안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유독가스로 인해서 공기가 희박해서 죽는 경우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작업자에 대해서 이렇게 구조를 즉시 얘기를 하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느다란 무선이 잘 안 되잖아요, 지하까지. 그래서 그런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런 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마이크 스피커 구조를 이렇게 특별한 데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휴대용으로 해가지고 신호 분할기가 있고, 신호를 여러 개로 이렇게 한 사람에게만 전할 게 아니라면 5개, 6개 버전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개로 있어서 뭐 야외에 나가서도 이렇게 그쪽까지 뛰어가지 않아도 군통신이다 그러면 군 임시통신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, 원래는 이렇게 마이크로 얘기를 해야 되거나 휴대폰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약간 비밀 보안이 필요하다, 이럴 때가 있잖아요. 그때 군사용으로도 이렇게 딱 유선으로 곧바로 연결해 갖고 이렇게 탁탁탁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그 줄을 연결하는 것보다 신호 분할기만 있으면 거기서 10개짜리가 있고 그러면 동시에 이렇게 여러 군데 딱딱딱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, 이런 거 군에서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참 기술 구조가 단순한데도 꼭 필요한 기능이 있어요. 무선도 안 터지고 이렇게 그렇다고 이렇게 통신 보안이 필요해서 할 때 그때도 필요하고, 저는 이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 네.